네, 오늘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재성을 할 텐데요. 우리가 이제 재성은 재밌으면서도 굉장히 깊이가 있는 게 재성이에요. 그리고 재성을 잘 알아야지만 사주를 통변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이제 재라고 재물재를 쓰는데, 이 재물재라는 것은 이게 조개패 플러스 이게 조개패자예요. 조개패, 이게 재주재, 이렇게 해서 조개패와 재주가 있는 것이 합쳐진 거예요. 그걸 이제 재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예전에는 이 조개패가 물물 교환, 그러니까 돈이었었어요, 옛날에는. 네, 그래서 조개패에다가 뭐 이렇게 새겨갖고 그거를 이제 현금처럼 이렇게 물물 교환 가치, 그러니까 교환 가치가 있는 그런 걸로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이 재주와 이런 조개패의 어떤 화폐의 기능을 해서 이제 이거를 재물재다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재물이라는 뜻도 있고 돈이라는 뜻도 있고 뭐 다양한 그런 뜻들이 있습니다. 재물도 되고 돈도 되고요. 예, 그래서 이런 조개패와 재주재가 결합된 이 재물재. 이 재물재는 근데 정말 많은 것들을 함축하고 있는 글자예요. 그러니까 우선 이 재물을, 그러니까 재물, 재성이라는 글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사람의 어떤 욕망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네? 과연 욕심이라는 건 뭘까? 욕망이라는 건 뭘까? 이 욕망을 이해해야지만 재성을 깊이 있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 욕망이라고 하는 거, 욕망이라고도 하고 뭐 욕심이라고도 하고 혹은 또 탐욕이라고도 하죠. 탐욕. 보통 이제 우리가 욕망이라고 할 때 이게 이제 발할 욕자예요. 바라다, 바라다. 그러니까 바라다, 뭐 바램 이런 의미가 있어요. 바램.
그런데 이제 이것이 여기에 덧붙여서 마음 심자가 하나 붙으면 욕심욕자로 바뀝니다. 욕심욕. 그러니까 뭔가 바라는 마음 자체가 강해지면 뭐로 변하는 거예요? 욕심으로 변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이제 탐이라는 것은 이제 이것에 오히려 탐욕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냥 욕망하고 욕심하고 탐욕하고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탐욕하면 이 탐자가 들어가면 뭐가 달려지냐? 여기서부터는 분별심이 생기는 거예요. 분별심. 분별심이 있는 욕심과 분별심이 없는 욕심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 분별심이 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우리 애기들은요, 애기들도 똑같이 아기들도 욕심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아기들한테 어유 욕심쟁이 그러긴 해도 너 왜 이렇게 탐욕스럽니? 이런 말 합니까? 애기들한테 너 탐욕스럽단 말은 아니죠. 그러니까 시시비를 가릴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은. 분별심이 없는 거예요. 이게 옳은 행동이고 이게 나쁜 행동인 걸 모르는 거예요. 그냥 배고프면 응애 응애 우는 거야. 엄마 찌찌 찾는 거고, 어? 졸리면 아 하고 우는 거고, 똥 싸면 표현을 못하니까 갈아달라고 우는 거예요. 그것도 욕망의 표현이거든요. 그리고 먹을 거 있으면 그냥 손 뻗어. 이것이 가져도 되는 건지 안 가져도 되는 건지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재성을 구분할 때는 그런 것들도 같이 구분해 줘야 돼요. 이것이 탐욕인지 그냥 순수한 욕망인지. 순수한 욕망은 뭔가 딱 보는 순간에 가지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탐욕이 개입이 되면 내가 소유한 것을 다루고 싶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그게 더 포함된 거예요. 우리가 범죄 있죠, 범죄. 범죄 성립 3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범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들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가 위법성이 있어야 되겠죠. 위법성. 그 다음에 그 위법에 해당하는 해당 행위가 있어야 되겠죠. 해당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맨 마지막이 뭐냐면 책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는 왜 선악을 구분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이 책임성을 못 물기 때문에 조각사유가 돼서 범죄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요즘에 맨날 촉법소년 얘기도 나오잖아. 14세 미만 12살에서 14세까지는 촉법소년이라고 해서 최대한 범죄를 저질러도 최고 2년형 뺏기는 때릴 수 없다 그러죠. 예? 그래서 애들이 그런 걸 이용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욕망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이 탐욕인지 뭔가 구분하고 책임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재성에서는. 응? 그러면 순수한 욕망은 나쁜 걸까요? 나쁜 게 아니죠. 인간은 순수한 욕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배가 고프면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 순수한 욕망이라는 것은 인간을 지탱시킬 수 있는 기본 에너지라고도 이렇게 봅니다. 대표적인 게 뭐 식욕, 성욕, 수면욕, 명예욕 이런 것들이겠죠. 권력욕. 이제 그 기본 욕구 외에 권력욕이나 이제 명예욕 같은 것들은 이제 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이따가 배울 탐죄 개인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욕망을 구분할 때, 예, 이렇게 단순히 바라는 거. 그래서 욕망이라는 것은 바랄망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바랄망이, 이게 욕망이거든요. 이거는 욕망이라는 것은 뭔가 욕망이 우리 언제 생겨요? 아기들이 욕망이 언제 생기죠? 뭔가 본능성이 충족이 안 됐을 때 욕망이 생기죠. 그리고 조금 더 생기면, 조금 더 자라면 뭔가 봤을 때 욕망이 생겨요. 예? 그 견물생심이라고 그러죠. 예? 견물생심. 뭔가 봐야지 욕심이 생긴다는 거죠. 생물이라고 그랬네. 요즘에 생물이 먹고 싶은가 봐. 이거는 순수한 어떤 견물생심이라는 것은 순수하게 순간적으로 생기는 욕망이에요. 인간이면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누가 개입을 해요? 인성이 개입을 하든지 관성이 개입을 해서 야, 그거는 남의 물건이니까 가지면 안 돼 라고 차단을 해주는 거죠. 어? 그게 이제 시시비를 구별해서 이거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제 하지 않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그 욕망을 절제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나온 게 이제 책임성이란 말이야. 근데 금치산자, 나이는 많은데 판단 구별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정신병자지. 그러니까 정신병자가 범죄를 저지르면 책임성이 조각이 되기 때문에 죄를 물을 수 없죠. 그 사람은 시시비를 판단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탐욕이라는 것 자체는, 그러니까 엄밀히 따져서 이 재성은 순수한 욕망도 있지만 탐재 개인이 될 수 있는 탐욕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구분해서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수하게 재물을 추구하는 성분, 예를 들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저번 시간에 뭐 배웠죠? 식신생재 배웠죠? 예를 들어서 식신생재나 재생관 같은 경우에는 이거예요. 순수한 어떤 욕망이에요. 내가 순수한 욕망을 월급을 타기 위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그냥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죄가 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런데 이 재성의 크기가 너무 커져서 욕망이 어떻게 바뀌어요? 그냥 이 욕, 바라는 거나 바람이거나 소원이 지나친 욕심으로 바뀌었을 때, 남의 것을 탐하려 할 때, 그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괜찮지만 여기서 더 발전해서 이제 이게 탐재 개인이 됐을 때, 이제 비로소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탐재 개인이 됐을 때 비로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재물을 공부할 때는 순수한 어떤 욕망과 탐재 개인을 어떻게 구분할 거며, 그 두 개의 차이는 어떻게 사주에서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교에서도 얘기하는 게 모든 욕심을, 그런 말 있죠. 욕심을 버리면 부처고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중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불교에. 그런데 그 욕심이라는 것은 탐욕이라는 것이 정당한 욕구 자체를 없앨 수는 없어요. 인간이라는 것은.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지나친 욕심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재를 다룰 때 이것이 지나치냐 지나치지 않느냐를 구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보통 재가 어디 있으면 이제 지나치게 되는지, 어디 있으면 안 지나친지는 제일 중요한 데가 월지예요. 월지에 일단 재가 있는 사람들은 재가 많은 거거든요. 이미 지나친 거야. 그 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그래서 봐야 돼요. 월지에 있는 재는. 우선 이 재성에 대한 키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욕망과 탐욕을 구분해야 된다. 이건 제가 지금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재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주체가 돼요. 내가예요. 내가. 내가 뭘 하고 싶은 거냐? 내가 뭘 하고 싶은 거죠? 사주에서 극이라는 것은 무조건 가지고 싶다예요. 욕망을 대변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싶다예요. 가지고 싶은 것, 대상. 목이 토를 보면 토가 갖고 싶겠죠. 그래야지 내가 잘 자랄 수 있으니까. 금이 목을 보면 그것도 갖고 싶겠죠. 잘 다듬어서 나한테 필요한 물건으로 뽐내고 싶겠죠. 화가 금을 봐도 마찬가지죠. 금화 교육을 해서 내 거를 가치 있게, 내 물건을 가치 있게 만들고 싶겠죠. 토가 수를 보면 가두고 싶겠죠. 그래서 내 걸로 소유하고 싶겠죠. 이렇게 뭔가 극한다라는 것은 가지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의 표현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갖느냐, 정당하게 갖느냐, 불법적으로 편법적으로 갖느냐가 이제 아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갖는 거에는 과정이 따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갖느냐? 재를 갖는 방법은 첫 번째 비겁득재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갖는 거예요. 모든 것은 내가 갖는 거죠. 일간이 갖는 거예요. 내가 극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가 비겁득재로 갖는 게 첫 번째예요. 그것은 내가 다룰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가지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갖냐. 우리가 보통 비겁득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다룰 수 있는 힘이에요. 다룰 수 있는 비겁득재라는 거는. 재를 다루려면 비겁득재가 있어야 돼. 비겁득재가 돼야 돼. 그러니까 비겁득재라는 것은 재보다 비겁이 조금은 더 강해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비겁은 재를 극하잖아. 그래서 그 재를 내가 갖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의미로 비겁득재가 된다는 것은 내가 재물을 다룰 수 있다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는 뭘 다룰 수 있는 거예요?
돈과 여자를 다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욕망을 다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욕망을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좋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비겁득재가 잘 돼 있는 분들은 여자분들도 잘 다루고, 왜냐하면 이 다룬다라는 표현이 조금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거슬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음양의 법칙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바뀌진 않아요. 요즘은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를 다루는 것도 있지만 또 여자가 남자를 다룰 수도 있거든요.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꼭 쟤를 남자한테 여자라고 육친적으로 반드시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 욕망의 대상, 요즘은 여자도 남자를 욕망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돈만 있으면. 응? 요번에 계곡 사건 보니까 그 가스라이팅을 해갖고 이렇게 욕망의 대상으로서 이렇게 자기가 컨트롤 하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도 남자가 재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관성이라고 이렇게 단언해서 매듭짓지 말라는 소리예요. 뭐 우리의 모든 욕망의 대상은 다 뭐다? 재인 거예요. 재. 다 원하죠. 이 재물을, 욕망을 다 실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응? 이 인간의 기본 욕망을 무시한 제도가, 체제가 바로 공산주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망한 거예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욕망이 있는데 내가 10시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나 열심히 일을 하지 않으나 똑같은 어떤 대가가, 결과가 주어진다 그러면 누가 열심히 일을 하겠냐고. 그죠? 예. 그래서 그 이론 자체가 맞지가 않는 거거든. 예? 논리 자체가. 그래서 이 인간에 대한 그 이해는 경제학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욕망에 대한 이해는. 그래서 우리 그 재는 비겁득재가 된 사람들은 이렇게 다룬다라는 것을 잘 의미해야 돼요. 그러니까 비겁득재가 안 된 사람들, 그러니까 비겁이 약한 사람들, 신약한 사람들은 재를 다뤄요, 못 다뤄요? 우리가 보통 재다신약이라고 그러죠. 재가 많은데 일간이 약해. 그러면 재를 다룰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자를 못 다루는다는 거죠. 여자가 나를 다룰 수 있겠죠, 거꾸로. 그래서 공초가라고 그러잖아, 보통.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내 욕망을 내가 마음대로 다룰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재다신약사주도 그렇고요. 군겁쟁제사주도 그렇고 돈을 벌어도 내가 못 써요. 내가 돈을 벌어도. 내가 돈을 다룰 수 없기 때문에 못 쓰는 겁니다. 돈을 버는 사람 따로 쓰는 사람 따로인 대표적인 사주인 거예요. 그런 사주들이. 내가 다룰 수 없다라는 것은 돈은 내가 벌지만 그 돈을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돈을 누군가한테 대신 쓰게끔 만들겠죠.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겠죠. 예? 그래서 여자분들이 결혼 잘 하시려면 의사들은 바쁘잖아요. 의사 중에 재다신약 그 신약사주를 찾으면 남편은 밤, 하여튼 일요일도 없이 매일 수술만 하고 나는 돈 쓰느라고 바쁘고 남편은 수술하느라고 바쁘고 이렇게 사실 수 있어요. 예, 실제로. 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자분들도요, 재다신약사주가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욕망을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재를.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진짜 그 전략하고 전략하고 얼마나 전략하겠어. 자기가 쓸 돈 안 쓰고 계속 모으고 모으고 해서 정말 그 뭐 요즘 무슨 백이 제일 좋죠? 뭐 샤넬 백을 하나 탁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그 백을 이제 결혼식 때 한 번씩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 백을 사용하는 게 아니야. 자기가 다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도 욕망의 대상이기 때문에. 어? 비 오면 자기 몸은 비를 다 맞더라도 이걸 막 감싼다든지 그걸 제대로 사용을 못 하는 거예요. 아까워서. 어? 그냥 못 쉬는 거야, 못 쉬는 거. 돈도 마찬가지예요. 아까워서 못 써요. 그래서 통장에다가 있으면 남한테, 자기 자식이나 남편한테 써도 자기한테는 못 쓰는 거야, 아까워서. 그러니까 자기 옷 사러 가갖고 누가 이제 상품권 같은 거 선물하잖아. 그러면 그 상품권 들고 백화점 가, 자기 옷 사러 처음에는. 갔다가 지 옷은 못 사고 결국은 애들 옷이 항상 먼저예요. 그 다음에 자식, 남편 옷 이렇게 사고 자기 옷 거는 결국 못 쓰고 오는 게 재다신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다룰 수 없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억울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돈에 의해 노예가 되는 거야, 내가. 돈이 내 수단이 되는 게 아니라 돈 자체가 목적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인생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니까 돈을 잘 벌면서도 못 쓰는 사람들은 그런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그렇게 재가 많아서 내가 다룰 수 없는 경우하고 재가 아예 없는 경우하고 무재사주하고. 응? 무재사주도 그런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무재사주도 돈에 대한 관념이 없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 무재사주가 이제 여자친구를 만나면 여자들이 다 떠나요. 한 1년, 2년 있으면 올해가 3년이야. 다 떠나. 왜 떠날까? 무재사주를 만나면. 눈치가 없어서 떠나는 게 아니에요. 어? 무재라는 것은 그 재에 대한 자리가 없는 거예요. 재에 대한 자리. 여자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뭔가 존중받고 뭔가 이렇게 나만의 자리가 있어야지 거기서 안정감을 느끼거든. 거기서 충성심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남자에 대해서. 근데 무재사주들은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여자는 어때요? 겉돌겠죠. 이 남자가 날 사랑하나? 이 남자한테 나는 어떤 존재지? 아무 의미가 없나?
이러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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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다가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바람 펴서 떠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쳐서 떠나간다고, 무재사주들은. 또 재다 신약사주들은 대신 눈치를 봐요. 여자가 떠나가지는 않아요. 재다 신약은 여자한테 눈치를 보면서 하는 거예요. 눈치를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그런 어떤 힘이 있다라는 것은 인생을 정말 즐기면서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의미 돼 있어요. 그래서 재를 다룰 수 있으면 돈이 들어오면 자기를 위해서 일단 써요. 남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야. 남편이고 자식도 그 다음이야. 우선은 내가 좋아야 돼. 그래서 딱 보너스 들어오잖아. 이렇게 비겁득재된 여성분들은 딱 보너스 들어오고, 재생관된 여자들은 딱 보너스 들어오면 제일 먼저 피부과 가갖고 뭐 에스틱 10회권 다 끊어버려. 그냥 일시불로 <laughs> 끊고 가서 받는 거야. 남편은 여기 뭐 검보서 씹히든 뭐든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내 얼굴이 맑아져야 된다고. 어? 그러니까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다룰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그 다음에